안녕하십니까. 우리 조는
자, 조용!
맹인의 하나님의 만남을 준비한 은혜가 충만한 조입니다. 차렷, 경례.
한 푼만 주세요.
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
한 푼만 주세요. 너무 배가 고파요.
저기 저 거리는 오늘도 저기서 자기 탓인지 몰라도 엄청난 죄인인 게 분명해요.
우리 가까이 가더라도 저기로 돌아갑시다.
그래요, 그래.
이 세상엔 온통 깜깜한 어둠뿐이야. 나 같은 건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어야 했는데 내겐 아무런 희망이 없어.
선생님, 저 사람이 맹인으로 태어난 것은 누구의 죄 때문일까요? 저 사람의 죄입니까? 부모의 죄입니까?
그 사람도 아니고 그 부모도 아니다. 다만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그에게 드러나게 하신 것이다. 놀란 곳으로 가서 씻으라.
보인다. 보여. 앞이 보여. 정말로 앞이 보인다고. 내가 앞을 볼 수 있게 되었어.
저 사람은 마을에서 매일 구걸하던 맹인 아니에요?
설마요? 어떻게 무너지고 걸어다닐 수 있던 사람이 있었는지 이겠죠?
아니에요. 정말 그 사람이에요. 그 사람이 맞다니까요.
저예요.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사람이 바로 저예요.
아니, 도대체 어떻게 사람이 오늘 저는 어떻게 된 거죠?
예수라는 분이 가서 씻으라고 하셨어요. 그랬더니 제가 앞을 볼 수 있게 되었어요. 제 눈에 고침을 받은 거죠. 와!
차렷! 경례!